안녕하십니까. 부동산연구소 임당역에 위치한 시티부동산 이승현 소장입니다. 지금 자인면 남산면에서는 과일들 알속기에 모두 바쁘게 보내는 농지 광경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경산시 자인면 신관리 마을에 임장활동을 나왔습니다. 일반 매물이 아닌 현재 대구법원 경매 진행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러 나왔는데요. 신관리 마을은 자인면과 1km 지점으로 5분 정도 거리의 마을입니다. 저는 경산시청에서 20분 정도 소요되어서 현장에 도착을 했고요. 바로 앞에 보이는 본 매물이 경매 진행 물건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 본 경매 매물 사건 번호는 2022의 타경 7204번입니다. 전봇대부터 본 경매 매물에 해당이 되는데요. 시작점과 끝지점에 양쪽에 전봇대가 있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는 넉넉한 시멘트 농로 3m를 잘 전체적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들어오는 전봇대 토지에서는 1.5m 정도 높게 올라붙은 왕경사 토지에 해당이 되며, 중간 지점에서 윗토지까지는 평지에 해당되는 정남향 반듯한 직사각형 토지입니다.
토지 정면 앞에 와 있습니다. 토지 정면부에는 평지에 가까우며 위 토지와는 단차가 있는 한 1m 정도 낮은 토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운문사 자락
본 토지의 지속도상으로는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반듯한 토지에 해당이 되는데요. 매우 양지 바른 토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왕경사의 산자락에 해당이 되어 토지 바로 반대쪽에는 이렇게 묘두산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토지 안으로 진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본 경매 매물 묵전인 상태로 묵혀놓은 농지인데요.
현재로는
복숭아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복숭아 과실수는 한 20, 30주 정도 되는데요. 제가 저 안까지 경계 쪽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니 털복숭과 청도복숭, 복숭아 나무가 식재되어 있고요. 본농지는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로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면적 1230제곱에 372평에 해당이 됩니다. 마을 들어가는 초입에 해당되어 창고시설 가능하며 건폐율 40% 해당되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기반시설 또한 용이합니다. 들어오는 입구에 전봇대 2개 위치하고 있으며 2차선 도로로 상수도 지나가므로 전원주택뿐만 아니라 창고용지로도 가능한 반듯한 양지 바른 농지입니다. 전체적인 신간리 농지의 360도 모습이고요. 도로 쪽에서 위쪽 토지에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위 토지에서 보는 신간리 경매 매물의 모습입니다. 위 토지보다는 한 1m 정도 낮은 복숭아 밭에 해당이 되고요. 1차 감정가격 2억 4,969만원 감정되었습니다. 신간리에 비슷한 실거래가로는 약 80만원대로 거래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최근에는 거래가 주춤하기는 하지만 감정가격 자체가 조금 낮게 되어 시세 차익뿐만 아니라 본농지를 활용하시는데 훨씬 장점이 있을 듯 하여 경매 매물 임장활동을 오게 되었습니다. 2차 감정가 유찰이 된 상태고요. 3차 최저가 49%대 1억 2234만 8천원입니다. 입찰기일 2023년 6월 8일입니다. 3차 최저가 1억 원대의 신관리 농지 372평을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지요. 본농지는 양지바른 정남향에 반듯하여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2차선 도로와 한 100m 정도 떨어져 있으며 넉넉한 3m 농로를 잘 접하고 있어서 건축행위 가능한 농지에 해당이 되고요. 계획관리지역이라 40% 가능합니다. 주위 환경으로는 공장뿐만 아니라 일반 창고, 농사용 창고, 그리고 마을 가기 전까지는 모두 농지로 활용되고 있는 신관리 마을입니다. 경매 매물의 확인 절차상 등기부 등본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 권리 분석이 필요합니다. 싼 가격에 안전하게 경매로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제가 농지 끝부분에까지 지금 진입을 했는데요. 앞쪽에 주택이 한 채 있고요. 한 20평 정도 그쪽에 묘가 한 구 있는데 요 묘는 토지 경매 매물과는 별도 타인의 소유로 확인이 됩니다. 본농지는 만경사에 해당이 되어 매우 전망 또한 훤합니다. 앞쪽에 자인면 신관리 경매 매물 49%대 최저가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경매로 입찰할 수 있는 경매농지입니다. 경매 접수부터 권리분석, 입찰, 낙찰, 그리고 잔금, 깨끗하게 등기 접수까지 일괄하여 부동산 연구소 이승현 소장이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인면 신관리 계획관리지역 경매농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착한 가격에 좋은 매물 안내를 위해서 발로 뛰는 부동산연구소 이승현 소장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